선재 쌤 이 방송 안 보십니다. 문동현 쌤도 안 보십니다. 그래서 두 분 다 모릅니다. 이러지 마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러지 마라 그랬습니다.
감개 군락 돌들막은 또 뭐야? 어? 접두사? 접두사? 접두사. 네. 참 힘들게 사십니다, 다들. 자, 보시면 2번은요. 이선재 두 문자로, 아, 죄송합니다. 국사는요, 두 문자가 필요한 과목입니다. 국사는 두 문자를, 특히 국사 같은 경우는 두 문자를 잘 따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문근육이래.
국어 이제는 저 두 문자 같아서 내가 뭐라 모르지를 못하겠다. 내가 오죽하면 내가 아직도 강계군날 돌들막을 아직까지 외우고 있겠나. 하도 그때 내가 놀래가지고 그 외우고 있다니까. 강계군날 돌들막 그거 외우고 있다니까 이제. 근데 무슨 뜻인데? 강계군날 돌들막이 뭐 어떻게 뭐 강계군이 뭐 나를 돌을 들고 막는다 뭐 이런 거야 뭐야? 도대체 무슨 뜻인데 감도 못 잡겠다. 아니 그래도 접두사라도 뭐 이렇게 뭘 소리를 만들어 외워야 되지 않나? 하면 특대인 공통수학 내가 딱 하나 했다. 딱 하나 진짜 행정법 하면서 딱 두 문자 딱 하나 한 건데 그거 가지고 거기다 같은 그거로 하면 안 되지. 야, 냉철 너 저거 링크 하지 마라. 지금 전혀 모르신다 그분. 그분 자기 그 브이로그 찍는다고 정신없으시더라.
여러분들 힘내주기 위한 영상 촬영하는 못 해도 좀 양해 좀 해주시고.
이선재 쌤은. 어?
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진짜.
네. 그래서 그날 진짜 혹시나 봤는가 싶어서 그때 한번 봤었거든요. 선생님들을 한번 봤었는데 혹시나 이선재 쌤이 봤는가 싶어서 약간 이 뭐지 이거 저기 이 우리 유튜브 얘기할까 싶어서 조마조마했는데 얘기 안 하더라. 동현 쌤도 얘기 안 하고.